저도 그쪽 언저리일 것 같은.
아니, 딱 보니까 enjoyment가 이분의 일이라 적혀 있어.
이분의 일.
이분의 일. 반.
재미가 있는 듯 없는 듯 애매한.
그러니까 중반만 지나면 재밌어가지고.
사십, 사십 퍼센트에서 얼마나 중요에 따라 재미도가 달라지는데.
인지먼트 이분의 일이네.
와, 내 영상 진짜 개추억이다. 어, 영상 화질 괜찮은데?
와, 나 큰일 나는데, 수위?
육 년 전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, 생각보다.
그니까.
아니, 이 점 이 버전으로 이- 윈디 랜드스케이프 깼다고 포고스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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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안 할까, 그냥.
아, 영상, 영상 존나 재밌게 만들었네, 나.
<laughs> 여기까지 할까?
이제 보니까.
야, 귤가씨 영상 재밌다.
저거 아무나 안 보여주는 거임.
그거는
저 일부 공개, 일부 공개.
이야, 이런 기회가 없다.
각.
응, 복각. 기간 한정 복각.
고고.
아니, 저거 이 점, 이 점 이 물린 윈디 랜드스케이프 어떻게 깼나?
고,
아, 이러가 돼, 진짜.
아, 걸렸다, 저거. 어, 저거, 저거.
아하.
내가 저렇게 한번 뒤졌지.
만 해도 스켈레톤이었어.
<laughs> 그때야 그랬지, 뭐.
리아도 스켈레톤이었고.
내가?
아이, 뭐야.
아니, 근데 그거, 그때는, 그때는 살 뺐어야, 살 뺐어야 되던 게 그때 코스 때문에.
내가 좀 말라 보이긴 하던데. 아, 코스 했구나.
어.
저 왜 죽은 거지? 오십 퍼센트? 이해가 안 되네. 진짜 연습 때 한 번도 저렇게 죽은 적이 없는데.
아니, 그리고 그, 이번에, 이번에 실수로 할머니 집 가서 배고프다 했더니,
이거 실전 특이에요. 어쩔 수가 없어. <laughs> 그거 절대 가서 하면, 가서 하면 안 되는
어,
뭔지, 뭔지 알잖아, 그거.
말이야. 아이고.
네, 그거 당했어요.
잠깐만, 조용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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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.
고고고고.
아이, 씨발, 팔십구는.
뭐?
<laughs> 아, 됐어, 됐어.
<laughs> 오잉?